현행 부가가치세법상 간이과세자 기준이 연 사천팔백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은 이천 년도에 시작돼서 지금까지 약 이십 년 동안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최근 발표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아, 자영업자인 도매 소매업자가 이익률이 십이 점 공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면 최저임금 기준으로 하는 월급 백팔십만 원 정도 기준으로 할 때 최소한 일억 팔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있어야지만 그 정도 월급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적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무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이 간이과세자 기준을 일억 팔천만 원으로 올려야 됩니다. 아, 최근 신용카드 사용, 현금 영수증 사용이 활성화되면서 소득 투명성이 굉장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과거와 같은 세금 탈루의 위험은 굉장히 줄어들었고 오히려 징수 효과가 상당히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따라서 간이과세자의 기준을 일억 팔천만 원으로 인상하는 부가세법 개정안을 제출해서 추진해 보겠습니다.
바이오 산업은 첨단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 사태와 같이 치료제와 백신 연구 개발을 위한 국가적 역량을 쏟아야 하는 시점으로 바이오 산업의 육성이 시급합니다. 이 같은 중요성을 감안해서 국회에 들어가면 바이오 산업 육성 기본법을 만들어서 현재 우리나라의 수출 주도 산업인 자동차, 반도체, 석유화학, 조선산업과 같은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으로 키워내기 위한 법률을 제정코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주시 을 선거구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한 민중당 이승재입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 피해받은 분들께 위로를 전하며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지금도 노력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추진할 일 호 법안은 재벌가 상위 일 퍼센트의 불공정 특권 재산을 환수하는 법입니다. 대한민국은 부가 대물림되는 불평등과 차별사회가 되었습니다. 재벌가 상위 일 퍼센트가 부의 삼십 퍼센트인 오천조를, 토지의 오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정경유착과 투기를 통해 축적한 불법 자산이기 때문에 환수해야 합니다. 순순히 내놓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국회의원이 되면 재벌가 상위 일 퍼센트의 불공정 특권 자산을 환수하는 법을 만들어 무상주택, 무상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